안녕하세요. 오월 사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구시 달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상인동 상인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삼억보다 이십칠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곡동 수목원서한이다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이억보다 이십칠 점 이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천동 진천역대우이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칠억보다 이십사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원동 서한이다음레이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일사억보다 이십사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원동 서한이다음레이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일사억보다 이십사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동 그린맨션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이억보다 이십이 점 칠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오억보다 이십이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구억보다 이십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천동 진천역대우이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칠억보다 이십 점 사칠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유천동 진천역화성파크리젠시 이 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일억보다 이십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상인동 상인화성파크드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칠억보다 이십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기동 죽전역 코오롱 하늘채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구억보다 십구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태왕 아너스 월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육억보다 십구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태왕 아너스 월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육억보다 십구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 영모 아엘가 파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칠억보다 십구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 영모 아엘가 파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칠억보다 십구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 영모 아엘가 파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칠억보다 십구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삼억보다 십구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오억보다 십구 점 영칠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서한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칠억보다 십팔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당동 신당한화 꿈에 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이억보다 십팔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동 그린맨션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팔이억보다 십팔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원동 대곡 사계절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영칠억보다 십팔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태왕 아너스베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팔억보다 십팔 점 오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곡동 삼성래미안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영삼억보다 십팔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천동 귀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칠억보다 십팔 점 오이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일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 월드메르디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이억보다 십팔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태왕 아너스 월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칠억보다 십팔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천동 월배 이 차 귀빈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팔억보다 십칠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팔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 코오롱 하늘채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영구억보다 십칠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팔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